안녕하세요. 와이파이 미술관 일일 리포터 캘리그라피 작가 김순자입니다. 저는 조각가 김영석 작가님을 만나 뵙기 위해 쌍유리 예술촌 작업실에 와 있는데요. 선생님 같이 만나러 가실까요? 선생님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십니까.
예, 어, 반갑습니다.
예. 예.
<laughs> 어, 선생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갑자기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낙엽이 하루아침에 많이 떨어졌습니다.
네.
그래서 선생님 오신다고 해서 이쁘게 해드리려고 청소하고 있었습니다.
네. <laughs> 아, 그러셨구나. 네. 선생님 여기 작업실에 와 보니까 선생님 작품들도 이렇게 많고 너무 멋지세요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작업실에 있는 작품들도 선생님 소개시켜 주시겠어요?
네. 아이, 당연히 보여드려야죠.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네, 네.
네. 선생님 지금 하고 계신 작품이 너무 궁금해요.
네.
작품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네. 지금 하는 작품, 이번 와이파이 전시회 작품은요, 어, 제목은 와이파이 전국 노래자랑으로 컨셉을 잡았습니다. 네, 그게 들어간 재료는 제가 신윤복의 에, 주유천강에 나오는 인물이 있습니다. 어, 뱃, 뱃놀이 하면서 술 먹고 노는 장면인데요.
음,
어쩜 제 모습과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번 작품은 어, 와이파이 전국 노래자랑 해서 제목을 꾸려보고, 어, 거기에 들어간 내용은 어, 제 작품의 특이한 작품에 오브제가 많거든요.
네.
이제 오브제 기타, 시계, 라디오, 바위돌을 가지고 어, 해보려고 합니다.
네. 음,
인물은 신윤복이 나오는 주유천강에 나오는 인물을 뽑아서 작품을 할 계획입니다.
네. 이 층에도 이렇게 많은 또 멋진 작품들이 많이 있는데 이 층도 좀 소개 좀 시켜주세요.
네, 한번 올라가서 구경 한번 해보실까요?
네.
네, 개인 작품 성향이 많은데 올라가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.
네, 예.
한번 올라가 보시죠.
네. 네.
들어가시죠.
와, 선생님 이 층 여기 전시장, 야, 작품들이 많이 있네요.
네.
와, 선생님 작품들을 보니까 소재도 특이하고 또 이렇게 작품 내용들도 보니까 굉장히 해학적인 어떤 작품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선생님 작품 설명 좀, 좀 해주시겠어요?
네.
네.
네. 어, 일단 가장 작품 특징은 주유천강에 나오는 인물들이 많습니다. 지금 신윤복의 조선시대 신윤복 풍속화에 나오는 주유천강 뱃놀이하는 모습이군요. 뱃놀이하는 모습이 남자들이 술 먹고 여자랑 같이 노는 모습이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인물들이 가장 많습니다. 제가 이 작품 하게 된 계기가 이 작품입니다.
아,
어느 날 갑자기 막걸리병이 있더라고요.
네.
이, 이게 막걸리 서랍표 막걸리병이에요.
네.
여기서 이, 이 남자를 하나 딱 집어넣더니 어쩜 내 모습 보는 것 같아요. 이렇게.
술독에 빠지신 어떤 또
네. 근데 이걸 계기가 돼가지고 지금까지 쭉 해왔습니다.
예, 나오셨군요.
네. 마지막으로 하나 더 소개할까요?
네.
이거는 작년에 했던 작품인데요. 세월아 가지 마라.
아, 네.
나이가 먹어가니까 자꾸 젊은 생각이 많이 나고, 그래서 가는 세월 잡으려고 시계추를 잡고 못 가게 만들어 한번 해봤습니다.
네. 아, 정말 이렇게 작군요. 음.
세월아 가지 마라. <laughs> 원래
아, 정말 멋진. 음.
이게 시간이 울리거든요. 너무 시끄러워서 대학 가면 시간 울리는데 너무 시끄러워서 뺐어요.
네. 아, 그러셨구나.
쟁, 쟁, 쟁. 이건 세월아 가지 마라 아니라 나를 괴롭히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정말,
<laughs> 어때요? 이렇게 보시니까.
정말 선생님 작품을 이렇게 이제 작업실하는 풍경도 보고 또 이렇게 전시된 작품도 보니까 정말 선생님의 어떤 인생 또 어떤 이렇게 작품에 대한 또 어떤 그런 마음들 또 이렇게 작품에 고스란히 이렇게 묻어나는 것 같고 정말 또 그 작품에서 이렇게 또 해학적인 어떤 그런 또 이게 표현들이 재밌기도 하고 또 깊은 뜻이 또 이렇게 담겨져 있어서 정말 감동적인 어떤 또 선생님 인터뷰였던 것 같아요.
음. 음. 네, 감사합니다. 앞으로 죽을 때까지 할 것 같아요.
네.
재밌어서.
<laughs> 재밌으세요.
죽을 때까지. 네.
네. 앞으로도 이렇게 선생님이 또 예술활동 하시는 데 있어서 멋진 행보가 예, 있기를 또 바라고요.
음.
선생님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예.
저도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제 작품을 가지고 설명하니까 재밌네요.
네. 네. <laughs> 네.
<laughs> 네네네네.
아유, 감사합니다, 선생님. 네.
네. 안녕하세요. 조각가 김영석입니다. 이번 와이파이 미술 작품전을 하게 돼서 기쁘기 그지없습니다. 그 제 작품을 소개한다면은 다른 신윤복 작품에 나오는 주유청강 작품 속이 있습니다. 그 속에 나온 인물을 가지고 와이파이 전국 노래장으로 적어봤습니다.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, 어, 이게 주유청강에 나오는 뱃놀이 나오는 인물들이거든요. 이 인물들이, 어, 즐겁게 노는 모습과 그 한 여인이 뒤에서 시기하면서 슬프고 질투하는 모습으로 다가왔습니다.